안녕하세요. 백만불입니다. 오늘 일찍 자려고 했는데 재밌는 기사를 봐서 하나 더 공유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이 미국의 XRP가 미국의 전략적 무기가 될 수 있을까? 이런 기사예요. 제목이 흥미로워서 한번 핵심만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세대 B2B 해외 결제 시스템. 리플은 차세대 기업 간 B2B 해외 결제 시스템을 개발했으며 이는 미국에 본사를 둔 회사가 통제하고 있습니다. 강력한 글로벌 결제 시스템이 미국에 중앙화되어 있다는 점은 국제금융거래에 대한 미국의 감독 및 영향력을 유지할 수 있게 합니다. 해외 결제를 효율적으로 처리하는 능력은 매우 중요하며 리플넷은 XRP를 기반으로 빠르고 비용 효율적인 솔루션을 제공하여 미국을 디지털 결제 분야의 선두주자로 자리잡게 합니다. 달러 사용 확대. RLUSD는 미 달러와 1대1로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으로 미국 달러 예치금, 단기 국채, 기타 안전 자산에 의해 완전히 지원됩니다. 특히 리플은 최고 수준의 규제 기준을 준수하기 위해 뉴욕 금융서비스국 NYDFS의 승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승인 후 RLUSD는 Standard Custody and Trust Company에서 발행을 관리하며 여러 거래소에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XRP의 최대 보유자 리플. 리플은 전체 XRP의 약 45%를 보유하며 이는 단일 주체로서는 가장 많은 XRP를 보유한 것입니다. 이로 인해 리플은 XRP 시장의 동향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미국에 본사를 둔 회사가 주요 암호화폐에서 중요한 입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암호화폐 분야에서 이 모든 조건을 충족하는 다른 주체는 없습니다. 이러한 독보적인 조합은 리플을 독보적인 위치에 놓이게 하며 전통 금융과 현대 디지털 화폐의 강점을 결합할 수 있게 합니다. 그래서 이 기사에서 이제 말하는 거는 이 XRP를 활용해서 제목 그대로 미국의 어떤 이 전략적 무기가 이제 될 수 있다는 거죠. 이러한 것들을 활용해서 이 수많은 암호화폐 중에서 미국 코인도 이제 몇 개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리플이 가장 많은 시장에서 이제 가장 미국 회사 코인 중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이제 지니고 있죠. 아무리 리토소 한국에서 해도 이제 미국에서도 리플 아미들도 많이 있고, 또 리플이 최근 이제 SEC 소송도 문제로 어려움도 겪긴 했지만 이제는 그러한 것들이 다 저는 미국의 계획하에 억제되어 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XRP 리플 레저를 이제 활용해서 지금 스테이블 코인을 이제 발행했죠. 이러한 것들과 이제 미국의 달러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 그리고 이제 이 XRP 코인을 이제 활용해서 제목 그대로 충분히 이제 이런 시나리오대로 할 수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솔라나 랩스 공동 창업자 리플 XRP를 국가준비금에 추가할 필요가 있다. 뜬금없이 또 이런 말을 했어요, 이 사람이. 제목 그대로 이 사람이 이제 솔라나 랩스 공동 창업자예요. 저는 이제 솔라나는 관심이 없어서 별로 갖고 있지도 않고, 예. 관심을 별로 안 가졌어요. 아무리 뭐 솔라나 좋다 해도 저는 이제 오로지 저는 이제 리플 XRP 3X에만 집중을 해왔기 때문에 솔라나가 아무리 가격이 올라도 이제 신경을 안 썼는데, 이 사람이 창업자가 미국의 국가준비금에 리플을 추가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뜬금없이 말을 했다고 해요. 네. 또 그 말 말고는 기사에 뭐 더 이상 찾아봐도 그 이후 내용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사람 트위터에도 가봤어요. 네. 이 사람이 이제 솔라나 공동 창업자 아나톨리 야코벤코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 트위터 보면은 이제 XRP 언급이 꽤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XRP 이 사람 트위터 내용 중에서 XRP를 검색해봤더니 이렇게 12월 2일 날 최근에 XRP를 국가준비금으로 해야 된다, 이런 말을 실제로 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미국 태극기가, 아니, 미국기가 있는 거 보니까 미국 사람인가 봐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22년 3월 25일에도 이런 트윗을 남겼더라고요. 스위프트는 내가 아는 한 중개자를 실제로 추적하지 않습니다. 은행이 XRP 제재를 실행하면 100배 더 효과적일 것입니다. 이것이 아이러니의 정의인가요? XRP를 활용해서 스위프트가 XRP를 활용하면은 더 투명하게 100배 더 효과적으로 중간 과정에 있는 중개자를 추적할 수 있다.
현재 스위프트는 이제 중개자를 추적하지 않는데 XRP를 이제 활용하면 더 투명하고 효과적으로 빠르게 관리 감독할 수 있다, 이제 이런 뜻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러한 걸로 봤을 때, 결론은 우리는 그냥 XRP 미래는 밝은 거는 옛날부터 많은 사람들이 다 알고 있었습니다. 네? 그죠? 하지만 지난 7년 동안 17년도, 18년도에 큰 상승 이후로 현재까지 7년 동안 계속 200원, 500원, 700원 이렇게 이제 바닥권에서 오랜 기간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리또속이라고 하고, 분명히 XRP가 뭔가 있고, 앞으로도 실제 이제 사용하게 되고 실사용하게 되고 이제 그리고 현재 이제 ISO 20022 국제기구 표준에도 이제 부합하는 이제 그런 코인이고, 그래서 이제 그 iOS가 스위프트랑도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걸로 볼 때 이제 이 ISO 20022 표준을 준수하는 코인들이 이제 스위프트 내에서 충분히 공존하면서 활용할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네. 어쨌든 결론은 그냥 리플은 존버가 답이다. 샀다 팔았다 하는 코인이 아닙니다. 네. 일단 뭐 몇 시야? 네, 10시가 또 넘었네요. 어쨌든 또 뭐 리플 얘기는 할 얘기 많으니까 오늘은 또 네, 두 번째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나중에 또 내일 또 네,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편안한 밤 되시고, 예, 좋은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
깊은 심해 나를 흐르던 강물, 시간의 장막에 가려진 채 말없이 빛을 품고 잠들었으나 그 흐름은 결코 멈춘 적 없었으니 금빛 대지에 새겨진 흔적, 누군가는 믿고 누군가는 두려워했네. 7년의 겨울이 가고 나면 어두운 파도가 하늘을 깎으리라.
저마다의 왕은 다 주저앉았으나 진정한 주인은 돌아올 것이니 물결은 벽을 넘어 자유로 흐르리라. 그 길의 끝은 잃어버린 왕자가 있으리라.
어둠에 묻힌 이름이 이제 깨어나 금빛 물결은 시대를 삼키리라. 쇠사슬의 무게는 더 이상 그 흐름을 가둘 힘을 가지지 못하리니
제 바다에서 태어난 불꽃, 그대의 불사조 다시 타오를 왕이니 수천 번 꺼진 듯 보였으나 끝내 불꽃은 어둠을 찢으리라.
세상이 말한 단 하나의 자유, 그곳은 처음부터 그를 위한 곳이었네. 묻혀있던 강물은 대지를 흔들고 잃어버린 노래는 세상을 뒤덮으리니 주여 물결과 함께 날아오르라. 왕자는 너의 불꽃을 기다리고 있었으니 재와 어둠을 넘어선 빛이여.